배우 이동건, SBS 미운 우리 새끼의 아들과 함께 무대. 이십구일 에스비에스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배우 이동건이 새로운 가족 구성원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동건은 이날 모친과 함께 스튜디오에 등장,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동건은 배우 조윤희와의 결혼을 통해 이천십칠 년 딸 로아를 가졌으나 이천이십 년 합의 이혼으로 인해 단독 가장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의 돌싱 라이프가 미운 우리 새끼에서 처음으로 공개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이동건의 어머니인 서영남 씨도 함께 등장하여 모벤져스에 합류하며 시선을 모았습니다. 이동건의 어머니는 그와의 유사성을 높게 평가받았으며 그의 모친과 아빠 중에서 어머니를 많이 닮은 것 같냐는 질문에 나를 더 닮은 것 같다라고 대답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아빠를 닮아도 좋을 것 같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동건의 어머니는 아들에 대해 그냥 다 예쁘다. 마음씨도 예쁘고라며 어머니의 자랑을 토로하며 아들은 몇 점짜리예요? 라는 질문에 백 점짜리 아들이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엠씨 서장훈은 백 점은 아닐 것 같아요. 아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어서요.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도 십 점에서 이십 점은 깎이게 돼요. 제 집에서도 백 점에서 육십 점으로 깎였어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많이 깎여요 라며 재치있게 반박했습니다. 그에 대해 이동건의 어머니는 이십 점을 깎겠다라며 웃어넘겼습니다. 이날의 방송에서는 이동건과 그의 어머니의 활약으로 즐거움 가득한 분위기가 연출되며 시청자들은 그들의 모먼트를 즐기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는 계속해서 다양한 게스트들을 초대하여 즐거운 이야기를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